1. 알고 보면 감성 충만 아재. 의외의 인간미. 이재명 대표는 종종 날카롭고 강한 이미지로 비치지만 의외의 순간에 인간적인 면모나 감성적인 모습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반려견 행복이에 대한 깊은 애정을 표현하거나 힘들었던 과거를 회상하며 눈시울을 붉히는 모습, 혹은 직접 피아노 연주에 도전하는 모습 등을 통해 대중에게 반전 매력을 선사했습니다. 2. 정책은 디테일 장인, 사생활은 too much talker. 이재명 대표는 정책을 발표할 때면 수치와 근거를 꼼꼼히 제시하며 디테일 장인 면모를 보입니다. 하지만 사적인 영역이나 과거 논란에 대해 해명할 땐 때때로 too much talker처럼 느껴질 정도로 솔직하고 구체적인 설명을 덧붙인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그를 지지하는 이들에게는 숨김없는 진솔함으로, 비판하는 이들에게는 지나친 해명으로 비치기도 합니다. 3. 패션은 심플해도 셀카는 도전, 의외의 노력파, MZ 감성. 이재명 대표는 평소 깔끔하고 실용적인 패션을 선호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SNS를 통해 보여주는 모습에서는 유권자와 소통하기 위해 셀카에 도전하거나 젊은 층과의 소통을 위해 유행하는 밈을 활용하려는 시도를 보이기도 합니다. 어색하더라도 꾸준히 새로운 시도를 하는 모습에서 노력파 면모를 엿볼 수 있습니다.